안녕하세요. 자, 월요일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데 잠깐 살펴보자면요. 자, 이제 한 40분 남았는데 0.5 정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선물 시장. 좋죠. 예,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환율, 예, 외국에 유학하시는 분들 <laughs> 안 좋겠네요. 1338원까지 이렇게 상승을 보이고 있고, 원자재, 예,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달러 지수도 좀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10년물 국채금리, 예, 좀 하락세를 좀 보이고 있죠. 이게 지금 이 이야기하고 좀 연관이 된 것 같아요. 연준의 이제 3월 금리 인하가 물 건너갔다. 예. 저 지금 페드워치 보면요. 흥미로운 게 계속 70%, 막 70, 65%, 70%대의 확률을 그동안 보였었는데 오늘 보니까 금리 인하를 안 한다. 54%로 올라갔어요. <laughs> 예, 3월에 안 하고 5월 1일 날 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바뀌니까 다 이제 연관이 되는 거죠. 금리 인하 미뤄졌어? 그러면 국채금리, 예, 좀 이제 생각을 해봐야겠는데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좀 그런 거하고 좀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건 뭐냐면, 원래는 이제 그 금리를 인하하면은 그 다음에 주식시장이 막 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금리 인하 시점이 더 뒤로 5월로 간다. 그러면 이제 어떤 아이디어가 있냐면, 이게 그러니까 이게 바로 3월은 이제 1월 지금 21일, 22일이니까 이제 되게 이제 가깝잖아요. 예, 바로 다음이니까. 그럼 바로 다음 것을 지금 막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5월로 미룬다. 그러면 좀 시간상의 이제 여유를 좀 시간을 벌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재료가, 금리 인하의 재료가 좀 더 이제 지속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시간 여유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이제 금리 인하 시점이 뒤로 미루어지면은 주식시장은 약세를 보이는 거 아니야? 예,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오히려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금리 인하가 뒤로 미루어지게 되면은 그 사이에 시간을 버니까 그 시간 동안에 어떤 운신의 폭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흥미로운 생각이죠. 예. <laughs> 저만의 뇌피셜이지만. 예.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일단은 이제 막 바로 앞에 코앞에 있을 때는 이거에 막 생각을 골몰하게 되는데 5월까지면 시간이 좀 있네 하고 이제 좀 저 생각이 더 좀 이렇게 자유스럽다. 뭐 그런 시간을 가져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게 뭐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저는 이제 차트를 보면은 잘 올라가고 있을 때 그 차트를 나쁘다고는 할 수 없는데 상승을 많이 했다라는 것 자체가 이게 악재거든요. 예. 지금도 여기서 조금 이제 조정을 하고 지금 출발을 했기 때문에 좀 올라가도 돼요. <laughs> 네. 그래서 나스닥이 1월에 조정을 했거든요. 예. 이거 그냥 계속 상승한 게 아니라. 예. 그리고 여기도 좀 조정을 했고. 근데 지금 5월, 6월 보면은 정말 너무 많이 갔죠, 여기서는. 예. 조정 좀 하고 가긴 갔지만 좀 그랬어요. 예. 여튼 지금 많이 올라갔다라는 사실 자체는 이건 악재예요. 예. 그러니까 다른 악재가 없어도 떨어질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큰 악재예요. 가격이 단기에 많이 올라갔다. 그러면 이제 수익 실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거든요. 예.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매도를 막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뭐 느지막이 추격 매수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애매하단 말이에요. 아, 여기서 샀어야 됐는데, 여기서 샀어야 됐는데 했는데 이제 막 추격을 하자니 좀 가격이 부담된단 말이죠. 그래서 매수는 약해지고 매도는 강해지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제 저항을 받는다. 자, 어쨌든 테슬라가 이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시장이 분위기가 훈훈한 분위기로 가는 게 일단은 좋을 것 같고, 시장이 좀 하락을 하더라도 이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많이 내렸다라는 사실은 나쁜 거이기도 하지만 많이 내렸다라는 사실이 호재예요. 사실 싸졌으니까. 주식 투자의 기본 원칙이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그러니까 싸진 주가는 호재가 나타난 거예요.
근데 이제 반대로 이제 엔비디아처럼 급등한 주식 혹은 AMD처럼 급등했다. 그럼 이건 호재, 좋은 거이기도 한데 반면에 비싸졌으니까 악재가 나타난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예. 근데 우리는 사실 상승할 때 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예전에 제가 알려드린 거 있죠. 예. 물리기 기법. 이 물리기 기법을 알려드린 적이 있죠. 이렇게 사서 물리지만 나중에 수익이 나고요. <clears throat> 사서 물리지만 나중에 수익이 나고, 사서 물리지만 나중에 수익이 나고, 예. 여기 사서 물리지만 나중에 수익이 나고, 이렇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주가는 결과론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급등한 데 가서 내가 추격 매수를 했는데 거기서 그냥 잘 갔다. 그러면 그 자체 행동에 대해서 잘했다, <laughs> 이렇게 된단 말이죠. 예. 왜냐면 결과가 말을 해주니까요. 그러니까 뭐 거꾸로 물구나무 서갖고 주식 투자를 하건 무슨 뭐, 예, 어떻게 하건, 예, 결과만 좋으면 됩니다. 예. 그러나 장기적으로, 예, 이렇게 매매를 한 10,000번을 했다. 그럼 이런 매매가 성공할 확률이 극히 낮습니다. 예. 정상적인 정석적인 방법을 써야죠. <clears throat> 이 정석적인 방법을 썼을 때, 예, 초반에 몇 번 안 맞을 수도 있지만 한 10,000회 이상 매매를 한다. 예, 그러니까 다수, 그러니까 다회 매매를 한다. 그러면은 이제 그 성공한 확률이 이제 이렇게 높아지죠. 이렇게. 그래서 저는 뭐 나중에 어떻게 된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급등한 주식을 추격 매수하는 것은 좋지 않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도 이렇게 급등했을 때 샀는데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매매를 잘했어. 당신들이 뭔가 시세를 볼 줄 몰라서, 차트를 볼 줄 몰라서 이 좋은 기회를 못 산 거야, 예, 라고 말을 하실 수도 있겠어요. 왜냐하면 결과적으로 아, 우리가 사기 잘했지. 근데 이건 정석적인 투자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봉상에서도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제 이렇게 돌파를 했을 때 가서 샀으니까, 예, 잘했다. 예. 근데 이건 특수한 경우입니다. 왜냐? 주봉상 전고점을 돌파한 주식을 샀다. 근데 거기서 떨어지지 않고 그냥 그대로 올라간다. 그런 주식은 10,000개 중에 한 두세 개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정상적인 투자가 아닌 거죠. 예외적인 상황입니다. 엔비디아는. 자, 테슬라는 지금 그야말로 여기서 기사회생을 하느냐. 근데 기사회생을 하게 된다면 매우 정상적인 차트입니다. 예. 올라갔다가 조정, 올라갔다가 예, 이렇게 그래서 여기 뚫고 또 조정, 아니 상승, 이렇게 이런 식의 모습을 보이는 것은 뭐 매우 정상적인 차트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이걸 깨고 이런 하락 트렌드를 그린다. 그러면 여기다 사신 분들은 이제 전부 다 폭삭 망하는 거예요. <laughs> 참 22년에 있었던 일 이게 또 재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사회생을 하느냐 아니면 완전히 그냥 폭삭 망하느냐, 지금 그런 기로점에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 매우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고 이번 주 또 실적 발표가 또 많은 영향을 또 주겠죠. 그야말로 슈퍼 위크입니다. 예. 이 상황에서 지금 금리 인하 시기가 뒤로 늦춰졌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오늘 시장 반응이 나올 거예요. 예. 그러니까 시장이 금리 인하 시기가 뒤로 늦춰졌으니까 이제 그럼 우리 이제 조정 좀 하자 이렇게. <clears throat> 그렇게 간다면은 아마 빅테크들이 일제히 조정에 들어갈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그 상황을, 이 상황을 좋다, 좋은 걸로 해갖고 그냥 밀어붙이자. 예. 이렇게 간다면은 뭐 좀 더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장의 움직임을 잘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FedWatch 변화를 보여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